자, 여러분, 여러분은요, 새만금에 어떤 꿈과 비전이 있으신가요? 여러분이 새만금을 보고 어, 괜찮은데 한번 투자를 해보면 좋겠다 생각이 드셔서 새만금에 대한 영상을 관심 있게 보시고 또 새만금에 대해서 나름대로의 각자 각자마다의 비전을 그리면서 이 새만금에 투자를 하실 겁니다. 물건만 보다 보면 이 새만금이라는 게 어떤 건지 잊혀질 때가 있습니다. 이 물건은 좋은 것 같고 또 저 물건은 저게 안 좋은 것 같고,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이 새만금에 대한 것보다 그 물건에 집중하게 돼서 이 새만금에 대한 가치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. 여러분, 제 앞에 보이는 이 부지는요, 관광 레저 단지입니다. 추후에 이곳에 배후도시가 들어오게 될 거고, 우리가 뭐 여행을 갔을 때 있는 리조트, 뭐 카지노 이런 시설들, 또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놀이 시설들, 관광 레저 시설들이 이곳에 들어올 예정입니다. 여러분, 새만금은요, 지금 굉장히 뜨겁게 변화하고 있습니다. 남북 이축 도로가 언제 공사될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남북 이축 도로 공사 한창 진행 중에 있고요. 뭐 동서 이축 도로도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. 저 멀리 보이는 새만금 잼버리 부지도 지금 한창 공사 중이고, 지금 새만금은요, 우리가 느끼는 그 무게와 다르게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은 새만금에 어떤 비전과 꿈이 있으신가요? 저는 제 젊음을 이 새만금에 다 걸고, 특히 이곳 부안에 제 젊음을 다 걸어서 정말 앞으로 강남이 될 만한, 또 세종시가 될 만한, 뭐 미사 하남, 뭐 일산, 많은 지역들이 개발됐듯이 그 지역이 개발되는 걸 제 몸으로, 제 눈으로 느껴보면서 이곳에서 저는 인생을 도약할 예정입니다. 여러분, 새만금에는요, 많은 물건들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힘드시고 여러 가지로 고민되실 때가 있으실 거예요. 그럴 때 연락 주십시오. 여러분이 정말 좋은 물건, 좋은 입지에 좋은 물건, 어느 지역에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모르실 때 저에게 연락 주십시오. 연락 주시면 여러분이 답답한 거 풀어드리고, 여러분이 정말 좋은 물건, 가슴 설레이고 심장이 뛸 수 있는 그런 물건 여러분들 찾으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새만금의 큰 그림을 보시고요, 새만금의 미래를 보시기 바랍니다. 앞으로 이곳 새만금은요, 정말 역사에 남을 만한 대한민국의 자랑이 될 그런 곳입니다.
여러분과 함께 이곳 새만금에서 앞으로의 꿈과 비전을 함께 공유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해도 나의 길 오직 하나뿐인 나의 길, 내 전부를 내 걸고서 헤이!
리치프렌드였습니다.
걸어가야 계속해서 부딪히고 넘어져도 다시.